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영혼이 잘되고 범사가 잘되고 강건하시기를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은 신명기 삼십 장 십구 절로 이십 절 말씀을 기초로 해서 하나님이 나타내신 뜻을 전하고자 합니다. 신명기 삼십 장 십구 절에 내가 오늘 하늘과 땅을 불러 너희에게 증거를 삼노라. 내가 생명과 사망과 복과 저주를 네 앞에 두었은즉 너와 네 자손이 살기 위하여 생명을 택하라. 이 말씀을 따라 우리가 생명과 복의 길을 어떻게 선택하는지 그 의미를 사무엘상 이십사 장에 기록된 다윗의 이야기를 통하여 설명합니다. 오늘 전하는 이 말씀을 통하여 인생의 선택의 순간마다 생명과 복의 길을 선택하는 지혜를 얻고 그 길로 가시는 성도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먼저 다윗 이야기의 배경을 간략히 설명합니다. 블레셋과 전쟁에서 적장 골리앗을 죽이고 승리한 개선장군 다윗을 향하여 환영 나온 여인들이 사울은 천천이요 다윗은 만만이로다 칭찬합니다. 이에 그 소리를 듣고 마음의 시기 질투로 불이 붙은 사울을 악한 영이 강하게 사로잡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마음에 일어나는 시기와 질투는 악한 영을 초청하는 초청장과 같은 것입니다. 그러므로 시기와 질투가 일어나면 기도하여서 틈타는 악한 영을 물리쳐야 합니다. 하지만 사울은 기도하지 않았고 아, 악한 영이 들어오게 되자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는 것은 물론이고 도덕적 기준으로 합리성을 추구하던 사람의 이성도 무시합니다. 오직 자기의 유익을 기준으로 선악을 분별하는 사람으로 타락합니다. 곧 다윗이 사무엘이 예언한 나라를 빼앗아 갈 자로 생각하며 살인하지 말라는 하나님의 말씀은 물론이고 자기 충신이자 사위인 사위를 사랑으로 대우하여야 할 이성의 음성도 무시하고 오직 나의 나라를 빼앗아갈 사람이니 죽이려 합니다. 이에 아버지 사울의 광기 어린 행동을 보며 아들 조나단과 요나단과 딸 미갈이 다윗을 도움으로 다윗이 사울의 손아귀에서 도망합니다.
어느 날 사울은 도망친 다윗이 마온 광야에 있다는 소식을 듣고 다윗을 잡으려고 그곳으로 갑니다. 마온 광야에서 사울이 쫓고 다윗이 쫓기는 숨바꼭질이 벌어지다가 다윗이 피할 곳이 없는 위태한 상황이 됩니다. 그때 마침 이웃나라 블레셋이 침범하였다는 소식을 사울이 듣고 다윗, 다윗 잡기를 멈추고 블레셋을 물리치러 가자 다윗은 목숨이 위태한 상황에서 한숨을 돌리게 됩니다. 그 장면은 마치 고린도전서 십 장 십삼 절에 사람이 감당할 시험 밖에는 너희가 당할 것이 없나니 오직 하나님은 미쁘사 너희가 감당하지 못할 시험 당함을 허락지 아니하시고 시험 당할 즈음에 또한 피할 길을 내사 너희로 능히 감당하게 하시느니라. 이 말씀이 다윗에게 실현된 하나의 예이기도 합니다. 더는 도망할 것이 없고 잡히면 죽는 상황에 이르자 하나님은 블레셋 침공이라는 소식을 통하여 다윗을 구원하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말씀은 인생길을 가다가 죽을 것 같은 상황을 만난 성도에게 주시는 일종의 약속입니다. 이 말씀을 잡고 어려운 상황에서 하나님께 기도하십시오. 미쁘신 하나님, 감당 못할 시험을 허락지 아니하시는 하나님, 내 지혜와 내 능력으로 더 이상 이 어려움을 감당할 수 없습니다. 피할 길을 주시옵소서. 전능하신 하나님만 바라봅니다. 그렇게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피할 길을 주신 것처럼 우리에게도 피할 길을 주실 것입니다. 죽을 상황에서 벗어나는 은혜를 체험한 다윗은 시편 십팔 편 이 절에 여호와는 나의 반석이요 나의 요새시요 나를 건지시는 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시요 내가 그 안에 피할 나의 바위요 나의 방패시요 나의 구원의 뿔이요 나의 산성이시로다 고백합니다. 한편 블레셋 사람을 물리치러 갔던 사울이 삼천 명을 거느리고 돌아와 다시 다윗을 죽이려고 찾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생리작용으로 뒤가 급하게 됩니다. 사울이 용변을 해결하려고 둘러보니 양 울타리가 길을 따라 있고 거기에 그 끝에 굴이 하나 있자 사울은 그 굴에 들어가서 급한 뒷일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마침 그 굴에 다윗 일행이 숨어 있었던 것입니다. 다윗 일행이 숨죽이고 있는 그곳에 사울이 혼자서 뒷일을 보러 들어왔으니 그 상황을 사무엘상 이십사 장 사 절에 다윗의 사람들이 이르기를 이르되 보소서 여호와께서 당신에게 이르시기를 내가 원수를 네 손에 넘기리니 네 생각에 좋은 대로 그에게 행하라 하시더니 이것이 그날이니이다 하니 다윗이 일어나서 사울의 겉옷자락을 가만히 베니라. 성경에 기록된 이 장면을 한번 생각, 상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사람이 뒷일을 보려면 무장한 것을 풀어놓고 또한 칼도 손에서 놓았을 것입니다. 전혀 싸울 수 없는 상태에 놓인 것입니다. 사실 세상 사람의 경우 나를 죽이려고 찾아다니는 힘센 원수가 내 눈앞에 있고 더구나 뒷일을 보는 중이라 전혀 저항할 수 없는 상태에 있을 때 보통 어떻게 하지요? 당연히 그를 죽여서 원수를 갚고 자기 생명을 보존할 것입니다. 그런데 다윗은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가만히 옷자락만 베었습니다. 그런데 옷자락을 벤 후 다윗은 마음에 찔림이 있습니다. 곧 사무엘상 이십사 장 육 절에 자기 사람들에게 이르되 내가 손을 들어 여호와의 기름 부음 받은 내 주를 치는 것은 여호와께서 금하신 것이니 그는 여호와의 기름 부음, 부음 받은 자가 됨이니라 말합니다. 그리고 시편 백오 편 십오 절에 이르시기를 나의, 나의 기름 부음 자를 손대지 말며 나의 선지자들을 해하지 말라 하셨도다. 다윗이 고백한 것으로 보아서 하나님께 그런 명령을 받은 것으로 생각됩니다. 이 말씀에서 우리는 한 가지 중요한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사람의 마음의 찔림은 그 마음에 새긴 하나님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일어나는다는 사실입니다.
가령 잠언 이십삼 장 이십일 절에 술 취하고 음식을 탐하는 자는 가난하여질 것이요 잠자기를 즐겨하는 자는 헤어진 옷을 입을 것임이니라. 이 말씀이 마음에 새겨진 사람이라면 술 취할 때마다 가난하게 살 것이라는 찔림이 있는 것입니다. 내가 가난하게 살지 않으려면 술 취하지 말아야 하는데 지금 내가 술을 마시고 취하고 있구나. 혹은 욕심으로 내 그릇에 담은 음식을 남길 때 음식을 절제하여 먹어야 하는데 욕심으로 가지고 와서 남은 음식을 버리니 가난하게 되겠구나. 그런 찔림이 있는 것입니다. 반대로 이 말씀이 마음에 없다면 술 취하도록 먹어도 아무런 찔림이 없고 음식을 한 접시 가득 가지고 와서 먹다가 배부르면 버려도 아무런 찔림이 없는 것입니다. 또한 늦잠을 자고 일어났을 때 이 말씀이 마음에 새겨진 사람이라면 당연히 내가 옷이 헤어져도 새 옷을 사입지 못하고 가난하게 될 텐데 그런 마음의 찔림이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말씀이 새겨져 있지 않다면 늦잠을 자며 게으름을 떨어도 아무런 찔림이 없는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 말씀 잠언서 십구 장 구 절에 거짓 증인은 벌을 면하지 못할 것이요 거짓말을 내뱉는 자는 망할 것이니라. 이 말씀이 마음에 있는 사람이라면 거짓 증언을 할 때 혹은 거짓말을 할 때 내가 벌을 받을 것일까야, 내가 망하게 될 거야, 그런 찔림이 있어서 혹 한두 번 하얀 선의의 거짓말은 할 수는 있어도 남을 해롭게 하려는 악한 거짓말은 하지 않게 됩니다. 그러나 이 말씀이 마음에 없는 사람이라면 남을 중상모략하는 악한 거짓말을 해도 마음에 찔림이 없고 오히려 내가 이 문제를 거짓말로 잘 넘어가면 모든 나의 문제가 다 해결되고 나는 잘 될 것이라는 그런 생각을 하며 거짓말을 하고 또 거짓말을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잘 아시는 사람, 법무장관이 되었다가 사퇴한 조국 씨와 그 가족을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들이 만일 거짓말을 하면 망할 것이라는 하나님 말씀이 그들 마음에 새겨 있었다면 처음 거짓말을 하게 되었을 때 사과하고 법무장관 후보자에서 사퇴했을 것입니다. 그러면 모든 거짓이 다 드러나고 가족이 감옥에 갈, 가게 되는 그러한 위험을 피할 수 있었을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은 헛된 말씀이 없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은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살며 무엇을 해야 하고 무엇을 하지 말아야 하는지 인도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말씀을 알면 알수록 세상을 살아가며 내가 하는 말과 행동에 마음의 찔림을 따라서 절제하게 됩니다. 그런 절제는 성도로 하여금 재앙과 고난을 피하고 참 기쁨과 행복과 평안의 복을 누리게 하도록 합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인도하심입니다. 그렇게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뜻은 성도로 거룩하신 하나님의 품성을 닮아가며 영광스러운 부활의 복을 얻도록 하시려는 것입니다. 한편 사울의 옷자락만 베어온 다윗을 보면서 아마도 다윗의 일행들은 왜 사울을 죽이지 않았는지 의문이 들었을 것입니다. 사실 그의 일행은 다윗의 권속입니다. 만일 그들이 기름 부음을 받은 사울을 해칠 경우 그 책임은 다윗에게 있습니다. 마치 부하가 잘못하면 지휘관이 문책받는 것과 같은 이치입니다. 그래서 다윗은 그들에게 사울이 여호와의 기름 부음을 받은 사람이라는 사실과 하나님이 기름 부음 받은 자를 치는 것을 금하셨다는 것을 알려주며 그들도 사울을 해치지 못하게 합니다. 이에 사울은 무사히 볼일을 마치고 일어나 굴에서 나가 자기의 길을 가게 됩니다. 잠시 생각해 보겠습니다. 사울이, 사울은 다윗이 옷자락을 칼로 베어갔을 때 그것을 알았을까요? 몰랐을까요? 당연히 알았을 것입니다. 다만 누군가 칼로 해할 수 있는 상황에서 자신이 저항할 수 없는 처지이니 사울은 등에 식은 땀은 났겠지만 모르는 척하며 처분에 맡기는 수밖에 없었을 것입니다.
제가 들은 이야기인데 강도가 집에 들어왔는데 인기척이 있어서 살짝 눈을 떠보니 손에 칼이 있어서 강도가 훔칠 것을 훔쳐 나갈 때까지 자는 척하고 있었답니다. 바로 그런 대처를 사울이 한 것입니다. 식은땀을 흘리며 뒷일을 마치고 돌아가는 사울에게 다윗이 땅에 엎드려 절하며 말하기를 사무엘상 이십사 장 십 절에 오늘 여호와께서 굴에서 왕을 내 손에 넘기신 것을 왕이 아셨을 것이니이다. 어떤 사람이 나를 권하여 왕을 죽이라 하였으나 내가 왕을 아끼어 말하기를 나는 내 손을 들어 내 주를 해하지 아니하리니 그는 여호와의 기름 부음 받은 자이기 때문이라 하였나이다. 다윗의 말을 보면 사울을 무방비 상태로 두신 것은 바로 여호와께서 넘기신 것이라. 또 주변 사람들도 사울을 죽이라 하였지만 하나님 말씀을 지키려고 기름 부음 받은 당신을 살려두었다 라는 뜻입니다. 여기에서 한 가지 모순처럼 보이는 일이 있습니다. 곧 여호와께서 기름 부음을 받은 자를 죽이는 것을 금하셨으면서 왜 기름 부음 받은 사울을 다윗의 손에 넘기셨는가? 이 모순에서 우리는 한 가지 영적 원리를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다윗의 기도를 따라 그의 원수를 그의 손에 넘긴 것입니다. 그것은 선택권을 다윗에게 준 것입니다. 바로 나를 죽이려는 내 원수를 나의 유익을 위하여 죽일 것인가? 아니면 기름 부음을 받은 자를 해하지 말라는 하나님의 명령을 따를 것인가? 바로 신명기 삼십 장 십오 절에 보라, 내가 오늘 생명과 복과 사망과 화의 길을 네 앞에 두었나니 말씀하시면서 생명과 복의 길을 너와 네 자손이 살기 위하여 택하라 하신 하나님께서 그 선택을 다윗 앞에 놓으신 것입니다. 이 선택의 순간에 다윗은 어떤 선택을 했나요? 다윗은 자기의 유익을 위하여 사울을 죽이는 유혹, 그 사망과 화의 길을 물리치고 하나님의 명령을 지킴으로 생명과 복의 길을 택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역시 그런 선택, 곧 내 육체의 정욕과 마음이 원하는 것을 하지 못하게 되어도 하나님 말씀에 순종할 것인지, 아니면 내가 원하는 그것을 하기 위해서 하나님 말씀을 버릴 것인지, 그런 선택을 해야 하는 상황에, 상황이 때때로 놓이게 됩니다. 요즘 화천대유 사건으로 온 나라가 분노하고 있습니다. 박영수 특검이 특검이라는 공직에 있으면서 변호사법을 위반하며 오십억이라는 거액을 고문료로 받았다고 합니다. 또 권순일 대법관, 곽상도 국회의원도 수십억의 돈을 받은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영적으로 생각해보면 그들은 선택의 순간에 시편 일 편 일 절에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이 말씀을 따를 것인가, 아니면 세상 쾌락을 상징하는 돈을 선택할 것인가. 그 선택에서 하나님 말씀을 버리고 돈을 택함으로 사망과 화의 길을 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결코 사람에게 강제하시지 않습니다. 사람의 자유의지를 존중하시는 것입니다. 다윗처럼 스스로 자유의지를 따라서 하나님 명령을 순종하는 복의 길을 택하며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다윗을 칭찬하시고 그를 존귀한 자로 세우시고 부귀 영화의 복을 주셨듯이 주신 것처럼 우리도 자유의지로 하나님 말씀을 순종하는 선택을 할 때 그것을 칭찬하시고 존귀한 자로 세우시며 복을 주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다윗처럼 내 마음과 육체의 정욕을 만족시키려는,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을 버려야 하는 그러한 선택의 순간에서 그 유혹을 물리치고 승리하여 생명과 복의 길, 그 길로 살아갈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